오늘이 100일 기념.
<laughs>
와우! 와우! 내가 한 잔 줄게. 아유, 저기
이렇게. <laughs>
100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100일 동안 어땠어요?
아주 고집센 남자를 만나서 제가 죽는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
100일 기념으로 챗GPT한테 어? 감동적인 글귀 하나 읽을 만한 걸 알려달라 그래요.
이거 꺼야 돼요.
어, 껐다가.
100일 기념 편지. 우리 자기야. <laughs> 오늘 이렇게 멋진 곳에서 자기랑 100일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. 그동안 나랑 함께 해줘서 고맙고 늘 나를 웃게 해주고 든든하게 옆에 있어줘서 더 고마워. 자기랑 수영하고 바베큐도 하고 샴페인도 마시면서 이렇게 특별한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. 오늘은 우리만의 작은 축제 같아. 앞으로도 오늘처럼 서로 아껴주고 더 많이 웃고 더 가까워지자. 우리의 다음 100일 또 그 다음 100일도 기대돼. 사랑해 우리 자기야. 항상 내 옆에 있어서 고마워.
오우.
짠! 여기서 짠!
행복한 미래를 위하여.
위하여. <laughs>
하나, 둘, 셋.
축하합니다. <laughs>
바로. 너 얼마나 달콤하냐?
당신은 습관된 이제 멘트가 있지. 아, 네, 아, 예. 이게 이제 훈련되었어.
아니, 편집 들어갑니다.
그러니까 그게 누구에게나 하는 거거든. 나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. 딱 그러고, 아, 진짜? 와, 재밌었겠다. 와, 너무 멋있어. 이런 멘트들이 맨날 똑같아. 남한테 하는 거나 나한테 하는 거나. 오히려 그게 낫다고? 묻나? 아는 자자. 이게 낫다니까. 나 아무한테는 그건 안 할 거 아니야.
이 문디 까쓰나 뭔 소리 하노 지금?
지랄만
<laughs> 야, 어디서 배웠어?
우리 엄마.
와,
문디마.
사투리 잘 쓰네? 이거 먹어봐요.
이제 먹어도 돼요?
네, 지금 먹어도 돼요.
나는 소금만, 기름 빼고.
숯이. 고기는 괜찮은데 숯이 괜찮아요?
맛있어. 응. 내가 하나만 먹어봐. 얼른.
그래요.
자기 기름 있는 거 좋아하지? 아. 괜찮지?
괜찮다.
나는 항상 술잔이 새나 봐요.
자기 술잔 항상 분량을 사나 봐.
얼굴이 안 보여. 야, 안 올라가니? 야, 안 올라가네.
이게 목적이 그리워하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리워 서로.
이렇게 하면 얘기해요. 이렇게 하면 안 되나?
잘 보여?
완전 잘 보여.
아, 됐다. 아우.
그죠? 또 샜어요.
자, cheers.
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Wow.